안녕하세요, J.K. Fun작소입니다. 어젯밤에 영상 올리고 오늘은 월요병 치료 차원에서 하루 쉴까 했었는데 내일 회사 일정으로 춘천을 가야 돼서 오늘 미뤄지면 수요일 이후는 돼야 촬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미루지 않고 퇴근하고 바로 성실하게 공방으로 달려왔습니다. 촬영은 오늘에도 편집하고 올리게 되는 건 오늘이 아닐 수도 있지만 오늘 진행할 영상은 지난 영상에서 예고한 대로 비크스파이더입니다. 비크스파이더는 오키타카이, 한국명 한채빈의 미니카로 히지타카 레이와 예전에 한번 소개했던 브로켄 기간트의 콘도겐과 함께 우리에겐 신기원 박사로 더 친숙한 오오가미 박사 밑에 있는 악역입니다. 꼬맹이 같은 완전 동안 외모에 따박따박 존댓말로 대화하지만 눈빛은 살벌합니다. 콘도겐 같은 애들보다 이런 애들이 제일 무서운 애들이죠. 비크스파이더는 앞에 공기로 된 칼 같은 게 슝 하고 나와서 미니카들을 다 박살내죠.
今こそ覚悟！
어떻게 보면 브로켄 기간트보다 더 무시무시한 미니카입니다. 어차피 제가 그 칼에 당할 건 아니니까 그건 별로 안 무서운데 이 얼기설기 섞인 엄청난 거미줄 무늬 스티커, 이걸 어떻게 붙여야 될지 그게 정말 무섭네요. 그럼 얼마나 무서울지 확인 한번 들어가 볼게요. 타이어는 소경의 흰색 narrow 타입이고요. 좀 하드합니다. 휠은 3스포크 휠, 모양이 꽤 귀엽네요. 카울은 검정색이고요. 색감이 꽤 괜찮은데요. 기어비는 3.5대 1이고 A파츠, J파츠는 검정색입니다. 샤시는 빨간색이네요. 완성하면 아주 예쁜 검빨 조합의 샤시가 나올 것 같습니다.
도색 정보는 TS29 semi-gloss black이고요. 굳이 도색할 필요는 없겠죠. 스티커는 메탈릭이고요. 생각했던 것보다는 단촐한데요. 엄청 걱정했었는데 별로 안 쫄아도 됐었네 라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그럼 도색도 없고 편안한 마음으로 조립 시작해 보겠습니다. 비크스파이더 작업 모두 마쳤습니다. 샤시는 검정, 빨강 조합에 흰 타이어가 상당히 매력적이네요. 제가 그동안 일반적으로 보던 소경의 3스포크 휠이랑은 조금 다른 모습인데 개인적으로는 이게 훨씬 귀엽고 예쁘다고 생각됩니다. 문제의 카울을 한번 볼까요? 엄청 걱정했었는데 별로 안 쫄아도 됐었네 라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그럼 도색도 없고 편안한 마음으로 조립 시작해 보겠습니다. 편한 마음은 개뿔, 불편합니다. 지금도 마음이 좀 안 좋아요. 아, 이걸 어떻게 10세 이상 기껏해야 초등학교 3학년쯤일 텐데 이걸 어떻게 붙이겠냐고요. 의외로 그 초등학생들이 졸라 잘 붙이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나만 못 붙이는 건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런 부분들은 그렇다 치고 일단 여기부터 찢어 먹었습니다. 별로 티는 안 나지만 마음이 좀 아프네요.
앞쪽이 휀다 부분의 거미줄은 아주 예술입니다. 어떤 딱 떨어지는 포인트가 없거나 있다고 해도 이 거미줄 때문에 착시현상으로 눈이 빙빙 돌아서 정확한 위치를 찾아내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도 붙이면서 나름 찾아낸 팁이라면 지금 이 부분 여기를 최대한 정성스럽게 붙이고 나면 살짝 길이 보일 거예요. 이 거미줄 끝선을 맞춰서 올라왔을 때 여기까지만 정확하게 온다면 이쪽은 그냥 덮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어때요? 참 쉽죠?
이곳 말고 다른 거미줄이 있는 부분들도 그냥 느낌적인 느낌으로 여기다 싶은 곳을 그냥 붙였다 뗐다 하면서 그렇게 진행해야 됐습니다. 이 캐노피 부분마저도 그냥 3등분으로 나와줬으면 좀 수월했을 것 같은데 이 한 장으로 윗부분을 이렇게 크게 붙이고 이 쪼개진 틈으로 이렇게 덮는 형태라 신경 쓴다고 썼는데도 요 끝부분에 약간 주름이 졌네요. 아, 진짜 스티커 여태까지 제가 만들어본 미니카 중에 가장 어려웠던 뽀로로 미니카를 제치고 최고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스티커 난이도는 정말 극악이네요. 게다가 카울의 검정색 색감이 상당히 괜찮은 편이었는데 카울을 대부분 덮은 이 스티커가 그 질감을 다 살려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습식 데칼이나 건식 데칼 같은 걸로 거미줄 무늬만 카울에 쫙 덮이면 정말 기가 막힐 것 같은데 미니카가 보통 천엔 안팎인데 이 거미줄 무늬로 디자인된 미니카의 한계라고 생각해야겠죠. 이 정도로 표현해 준 것만 해도 어찌 보면 대단한 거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이 앞부분은 카울을 체결한 후에 이렇게 끼워주는 형태입니다. 난 뭐든지 할 수 있어 라는 자신감이 충만하신 분이나 성격이 꼼꼼하고 완벽주의자이신 분들, 이런 분들은 이거 만들면 멘탈 나갑니다. 저처럼 적당적당 주변이랑 타협 잘하고 나 자신한테 한없이 관대하고 매사에 뭐 그럴 수도 있지 뭐 하는 분들께만 추천드립니다. 아마 그런 분들한테도 힘들 거예요. <laughs> 그래도 다 만들고 나면 뭔가 성취감 같은 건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까지 극악의 스티커 난이도를 가졌고 이 검정색 카울에 이 흰색 바퀴가 잘 어울리는 우리는 챔피언의 악당 귀염둥이 감초, 이건 아닌가?
포켓몬의 감초 귀염둥이 악당!
오키타카이 한채비네 미니카 비크스파이더였습니다.